안녕하세요. 쩡아입니다. 어, 일주일 만에 다시 왔습니다. 오지 계곡을 다시 찾아 올라가려고 하고요. 오늘은 계곡으로 시작할 거예요. 길이 없기 때문에 이게 더 안전하고 더 훨씬 쾌적할 것 같습니다. 어, 계곡이니까 어, 위험하진 않지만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계곡을 시작으로 이제 계곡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음, 이렇게 물이 엄청 많진 않아서 위험하진 않습니다. 아, 일주일 만에 왔는데 지금 수량은 큰 변화가 없어요. 근데 아, 날파리가 너무 막 얼굴에 따라와요. 너무 불편합니다. 근데 날파리도 물더라고요. 아, 힘들어. 진짜. 걸을만은 한데 아, 날파리들이 따라오니까 너무 불편하네요. 물은 여전히 엄청나게 차갑습니다. 몸이 자르고 있어? <laughs> 민둥산 가고 처음 오네? 일, 일 년 만이네? 네, 일 년 만이에요. 물 너무 차갑지? <laughs> 계속 가다 보면 발 시려. 그래도 여기는 위험하진 않아서. 와, 여기 좀 깊다. 아, 여기 물 많네. 아이고. 아, 여기 어떻게 가지? 나무가 다 쓰러져가지고, 어, 여기 갈 수 있나? 깊어 보입니다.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데. 오! 깊다.
깊어요. 음. 여기 깊어. 조심해. 미끄럽지 않게. 어, 바위가 미끄러울 수 있어. 조심해. 차, 차. 깨끗하다. 되게 돌이 흔들거리고 미끄럽고 깊진 않지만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심, 조심 가고 있어요. 와, 좋다.
두꺼비네?
개구리 아니야?
두꺼비, 두꺼비.
이게 두꺼비야?
응.
어, 두꺼비가
건들, 건들면 커- 커진다? 봐봐.
진짜?
응. 어.
어? 안 커지는데? 어? 어야!
그러면 얘 깨구리야, 깨구리. 두꺼비 아니야.
개구리야.
어, 두꺼비면 커지거든, 만지면 이렇게.
어, 그래. 개구리 같은.
어, 아니, 아니.
개구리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야! 보호색이 안 보여. 야, 아유! 지난번에 지나갔던 거미줄 구간이네요. 음, 거미줄. 계속 길이 이렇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좀 걷기가 좋네. 와, 여기도 좀 깊다. 어우! 어, 여기 깊은데? 이쪽으로 가야겠다.
어, 미끄러, 미끄러.
미끄럽다.
응. 금방 물- 물메기 한 마리 지나갔어.
조심조심. 그래? 어, 무서워. 물고기가 나도 보이긴 했는데, 피레미가 있네. 근데 잡아놓고 보니까 되게 크더라, 그지?
응. 되게 힘들게 생겼어.
이거 거의 다 왔어. 일 차 박쥐는.
응.
음, 많이 왔다. 짜잔.
여기야?
어, 지난번에 왔던 지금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다가 가방을 놓고 더 다른 박지를 찾아서 올라가 볼,
응, 자리 만들려면요. 그 여기서 그 집 위입니까?
일단 여기서 아침을 먹고 <laughs> 너무 배고프니까.
네. 그렇게 돼요. 아니야, 그게 먹을 시간이야.
어, 파리가 많아가지고 어.
나 그 제일 뒤쪽에 있는데.
일단 여기는 그래도 하늘이 뚫려 있어서.
간단하게 전 막걸리 있다 그랬잖아, 친구가. 막걸리 난 모르겠네. 안 좋아, 막걸리.
나 있어. 나 막걸리.
그냥 저번에 먹었던 감자전에다가.
한라봉, 한라봉.
나, 근데, 저 위에까지 가면은 눈이 많은 데가 발, 밭에.
있어, 있어. 어, 턱 트인 데가 있어. 하늘이 열렸잖아, 지금. <gasps> 비가 옵니다. 비가 와서 더 이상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박진이 항상 힘들어 다 박지 뭐. 산 위험이 정상인데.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몰라. 아니, 산이, 산골이 깊으면은, 이제 형님 말대로 좀 깊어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너무 멀어서 더 이상은 못 갈 것 같고요. 아, 여기 계곡 정도에 박지를 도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비가 오고 있고 비가 오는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돌멩이가 엄청 많아서 평평하지가 않아요. 텐트 못 칠 것 같아요. 여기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바로 옆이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작은 폭포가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여기 옆에 칠 거거든요. 손가락이 다 얼었네요.
잘 수가 있나? 아이고, 너무 울퉁불퉁해요. 일단 텐트를 먼저 쳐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울퉁불퉁해서 텐트 제대로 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갑자기 비가 많이 와? 우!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는 팩이 안 박히고 있을 것 같아요. 어, 비가 엄청 와. 아, 장난 아니네. 어, 갑자기 막 비가 쏟아져서 우중캠이 돼가지고, 와, 여기 막 경사가 장난 아닌데, 지금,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일단 들어왔습니다. 텐트 안으로. 다 젖어서 일단 옷을 갈아입어야 될 것 같고. 와우, 춥다. 오. 아, 아, 춥다. 아, 추워. 계곡인데 비가 엄청 많이 올 것 같으면 장소를 이동을 해야 돼요. 지금은 약간 소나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음, 일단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건 처음이다. 어, 너무 손, <laughs> 손이 이렇게 됐어요. 장난 아니죠. 제가 수족냉증이 있어가지고 음, 치료하고 있습니다. 가 엄청 커가지고 엄청 배기는데 이거 잘 수 있을까요? 경사가 엄청 져가지고. 와, 다 젖었다. 아, 피곤하다. 어, 엄청 피곤해요. 아, 다, 다 젖어가지고 지금 다 갈아입어야 돼.
끝. 일단 박쥐구축은 다 한 것 같습니다. 비만 많이 아, 오지 않기를. 뭐야? 어. 진짜 맑다. 와, 추워서 못 들어가는데 너무너무 맑, 음, 너무너무 맑습니다.
확실히 아이폰 사진이
굿모닝. 아침입니다. 어제와 같은 풍경인데 다른 느낌이에요. 오늘은 날씨가 어제에 비해서 굉장히 맑습니다. 근데 하늘이 이렇게 조금 드러나 있네요.
이게 물을
와, 시원하다. 어, 어젯밤에 음, 십오 도까지 떨어지는데 잠자는데도 너무 추웠어요. 이제 계곡 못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혹시 아직 이제 여름이니까 계곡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침낭을 이제 하계용으로 하면, 어, 굉장히 춥습니다. 저 밤에 굉장히 많이 떨었어요. 어, 오도록 떨다가 잠을 많이 설쳤습니다. 침낭도 좀, 음, 조금 더 봄가을용으로 너무 하계용 말고, 어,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외투, 따뜻한 가벼운 패딩 이런 거 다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추워요. 옷을 막 몇 개 지금 껴입고, 어, 오늘 굉장히 날씨가 맑거든요. 하늘. 근데 여기는 지금 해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춥습니다. 빨리 짐을 싸서 해가 있는 밝은 세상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추워요. 이 그대로 남겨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장소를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시 계곡 자연 그대로를 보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계곡은 처음이에요. 아, 가방을 챙겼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음, 좀 나가서 아침 겸 점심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내려가려면 한 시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이제 내년에 올 수 있을지, 내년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고 있을지 기대를 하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원시 계곡. 여기는 계곡 이름도 없어. <laughs> 그냥 계곡. 이름이 주어지는 순간 이제 망가지는 거야. 쌤, 이거 놀랬나 봐. 아, 안 가?
많이 와.
우, 어제 올라갈 때도 봤는데. 근데 안 가?
지금 딱 어제 가 올라갔던 그 뱀 정도 크기예요.
어, 어. 어제 그 뱀 아니야?
그 뱀이 여기까지 왔을까?
어, 어떻게. 야, 나는 여기를 또 건너온 거야? <laughs> 나 미치겠다.
아깝다, 밟았으면.
아, 나는 칠 점 사도 밟을 뻔했고, 꼬아리통 칠 점 사를 밟을 뻔했어. 어, 움직이질 않아?
그러니까 추운 것 같아요.
건드려봐.
이거 그런가?
아니, 지금 나 오래 살 거야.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움직여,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어, 살았다, 살았다.
가만히 있어봐요. 형님, 일로 지나가세요.
아!
뱀,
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게 살모사거든?
야, 공격 자세, 공격, 공격 자세 하네.
형들 얘네들은 안 도망가.
끼네.
이렇게 공격을 해.
어, 공격 자세잖아요.
저, 독사잖아, 독사.
아, 하지마, 하지마.
어, 물에 하면 우리 내려가잖아. 우리 이제 내려갈 때. 에헤이.
아니, 저리 가.
에헤이. 오.
으, 끌려 내려갔지?
오! 아니야, 어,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아, 건너가네. 야.
뱀, 뱀.
다 내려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 굉장히 맑네요. 더울 것 같습니다. 이 엄청 추운 차가운 계곡이 그리워지겠죠? 아, 너무나 청정한 곳에서 하룻밤 너무너무 잘 보내고, 아, 잘 보존이 됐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다시 출발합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오랜만이네. 일 년 만에 왔네. 시골 두부 고향집 정말 맛있습니다. 강추.